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19일이고요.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챌린지 16일차입니다. 오늘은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관리의 7가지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이 책이 한 챕터에 두세 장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짧게 구성되어 있는데 좀 예외적으로 16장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관리 7가지 법칙은 분량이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거의 8장이니까 16, 17쪽 정도 되는데 그만큼 이 부분이 중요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자이신 이노우에 히로유키님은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관리의 7가지 법칙으로 첫 번째, 우선순위를 정한다. 두 번째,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일부를 덜어낸다. 세 번째, 불가능한 일, 잘 못하는 일은 무리하지 않는다. 네 번째, 하고 싶은 일만을 한다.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은 거절한다. 다섯 번째, 일에 매달릴 때는 진지한 태도로 집중한다. 여섯 번째, 틈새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는다. 아무리 사소한 시간이라도 활용한다. 일곱 번째, 항상 진심을 다해 살아간다. 내일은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7가지에 대해서 다시 자세히 좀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듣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다시 이 부분은 정말 내가 실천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7가지 시간 관리의 법칙을 잘 실천을 해서 결국은 매 순간을, 모든 순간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자라는 그런 이야기고요. 그렇게 이제 우선순위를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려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좀 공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변에서 요즘 참 많이 바쁘죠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 또 생각해보면 그렇게 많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다라고 느끼지 않는 이유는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이동해서 출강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것이 많이 줄었고 이렇게 무료 강연이나 저희 단톡을 통해서 하는 그런 것도 많이 듣지 않고 내가 꼭 들어야 될 것만 듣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오히려 독서 시간이나 이런 시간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은 책 읽고 이제 글쓰기에 우선순위를 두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 운동량이 줄어들어서 몸무게는 계속 뺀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laughs> 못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운동하는 시간을 늘려야겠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언하는 것은 밖에 나가서 뛰면 제일 좋긴 한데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해서 그렇지 못할 때는 실내 사이클 30분이라도 하겠다. 자기 전에 이렇게 선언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관리 7가지 법칙에 대해서는 제가 블로그에도 좀 정리를 해볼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매 순간순간을 즐기면서 살아가시기 바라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